제가 참 사랑하는 우리 후배들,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이번에 동부, 중부, 서부에 함께 연합 집회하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싶습니다. 저는 대학교 일 학년 청년 시절에 예수님을 만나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오늘까지 감격적인 인생을 살아내고 있습니다. 청년 때 가장 중요한 것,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 주님 앞에 인생의 비전을 발견한 일이 청년이 일어나야 될 때입니다. 이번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주시고 팬데믹을 뚫고 일어나는 위대한 비상이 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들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교회, 그리고 여러분들이 있는 지역, 미주 전역, 조국 대한민국 세계 열방에 멋지게 쓰임받는 이런 시대 젊은이들로 다시 한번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